안녕하세요. 한국와이더블유씨에이입니다. 한국와이더블유씨에이는 탈핵기후, 성평등, 평화통일, 청년 이렇게 네 가지 영역에 대해 후보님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후보님들께 한국와이더블유씨에이가 제안하는 정책의제를 미리 보내드렸는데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평등 정책 운영과 관련하여 여러 잡음이 있습니다. 성평등 정책이 효율적으로 운영되기 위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나요? 특별히 여성가족부를 포함하여 성평등 정책 추진 체계를 강화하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여성가족부 내 성주류화 업무의 기능을 강화하고 예산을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 제도를 전 부처로 확대해야 하며 관련 법률 제정 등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의 성평등 정책 제안의 취지와 내용에 동의합니다.
여성가족부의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동의합니다. 현재 중앙정부, 지방정부의 성평등 정책 추진체계 및 젠더 거버넌스 구축 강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세 개 부서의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 실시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체 부처 조직 개편이 있어 명확히 말하기는 어렵지만 검토하고 있습니다. 성인지 예산의 확대는 국가재정법 주관 부처의 문제라 검토 중이고 양성평등 정책 담당관 확대도 검토해보고 있습니다.
심상정님과 이재명님은 성평등 정책 추진 체계를 강화하는 것에 동의하셨고, 윤석열님은 검토 중이라고 하셨는데 관련하여 뚜렷한 입장과 공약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내용인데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젠더 폭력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비동의간음죄 도입과 권력형 성범죄 사건에 대한 처리체계 작동 방안을 마련해야 하며 온라인 성범죄 이 차 피해 방지 대책도 수립되어야 합니다.
비동의간음죄로 개정해야 한다는 방향에 동의합니다. 또한 권력형 성범죄 사건을 방지하기 위해 정치 영역의 성희롱, 성폭력 대응 체계를 제도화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성범죄 방지 및 대응을 위해 디지털 성범죄 대응 컨트롤 타워 설치와 광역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를 설치하려고 하며 성착취물을 선제적으로 삭제할 수 있도록 기술개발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안해주신 비동의 간음죄는 신중히 검토하여 법률적 쟁점을 확인한 후에 공청회 등을 통해 개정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권력형 성범죄 사건과 온라인 성범죄 이 차 피해 방지 등은 저의 공약에 포함되어 있으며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세 후보님 모두 권력형 성범죄와 온라인 성범죄 방지 정책에 대해 동의하셨고, 이재명님과 윤석열님은 구체적인 공약을 통한 개선 의지를 밝혀주셨습니다. 이제는 질문의 현장을 학교로 옮겨보겠습니다. 학교가 청소년들에게 안전한 공간이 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학교 내 젠더 폭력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교원 및 학생 대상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및 대응 교육을 의무화하고 디지털 성범죄 대응 매뉴얼과 포괄적 성평등 교육 매뉴얼을 개발하고 교육을 의무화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다만 성범죄 교원 처리에 관한 내용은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교원 및 학생들의 교육이 확대돼야 한다는 점에 동의합니다. 학생들을 위해 성교육 시수를 확보하고 집중이수 학년을 지정하여 운영해야 하며 교원을 대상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성폭력 예방교육을 운영하는 것이 구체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교원 자격 취득을 원하는 사람은 교원 양성기관 성인지교육 사 회 이상 이수하여야 졸업이 가능하도록 하는 정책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성범죄 교원에 대해서는 즉시 직위를 해제하고 교단에서 퇴출하는 것도 학교 현장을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저도 학생과 교원에 대한 성평등 교육이 강화되어야 하며 예비교원 성평등 교육의 강화와 학교 현장 안정성 강화를 위한 점검체계 마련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범죄 교원의 신상 공개는 법원의 선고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분 모두 성평등 교육과 성폭력 예방, 학교 현장 안정성 강화 등 전반적인 정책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있으며 적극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후보님들은 성평등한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 어떤 정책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성평등 임금 공시제 확대와 여성 임원 할당제 확대, 여성 고용 준수율 개선, 돌봄 및 사회서비스 일자리 처우 개선 등 모든 정책에 동의하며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용평등 임금 공시제를 도입해 공공뿐 아니라 민간에도 규모별로 확대하려고 합니다. 성별, 학력, 고용 형태, 직종, 직급, 직무, 근속 연수별 임금 정보를 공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저의 오 대 돌봄 공약과 함께 돌봄 노동자 및 사회서비스 노동자의 처우를 개선할 것입니다. 고용노동부의 고용평등 업무를 총괄할 수 있는 전담부서 설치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 성평등 임금 공시제는 중앙차원에서의 공시가 아니라 적극적 고용 개선 조치 일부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제도 개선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약으로 부문별 다양성위원회를 설치하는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여성 임원 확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직장 내 괴롭힘, 성희롱 금지, 모성보호 등 기본적 권리에 해당되는 제도는 우선적으로 적용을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세 분 모두 여성 고용 준수율 개선, 여성 임원 확대에 대해 동의하였고, 이재명님은 고용노동부의 고용평등 업무를 총괄할 수 있는 전담 부서 설치를, 윤석열님은 다양성위원회 설치를 검토하고 계시네요. 안철수 후보자님은 하실 말씀 없으신지요? 새 후보님들 의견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와이더블유씨에이는 이십 대 대선을 통해 모두에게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